다음과 같이 띄어세기를 할 때 1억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수는요. 자, 어떻게 띄어세기를 하고 있는지 보세요. 지금 보면 10만의 자리 숫자가 1씩 커지고 있죠. 그러면 그 다음으로 올 수는요. 9980만 2431이고요. 그 다음은 9990만 2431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10만이 커지게 되면은요. 자, 보면 여기서 이렇게 10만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 뒤에 2431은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0도 그대로 써주실 거고요. 그런데 9하고 1을 더해서 0이 되고 0이 되고 0이 되고 이렇게 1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지요. 그러면 이 수는요. 1억 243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1억에 가장 가까운 수라고 했으니까요. 1억은 여기 요 사이에 있는 수잖아요. 그런데 요 앞에 수보다는 이 뒤에 수가 1억에 더 가깝습니다. 따라서 1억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면 1억 2431입니다. 띄어세기 규칙을 찾아서 이렇게 1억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해보세요.